안녕하세요. 초딩수집가TV의 초딩수집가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걸 방송해볼 건데요. 이거는 진짜 귀한 겁니다. 아무나 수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동전인데 동전은 수집을 이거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게 누구한테 받은 동전이거든요. 아무한테서나 받을 수 있는 동전이 아닙니다. 바로 뭐냐면은 2018년 세트와 2019년 50원 한 개를 받았는데요. 위에 있습니다. 바로 누가 주신 거냐면요. 이병호 수지TV의 이병호 님이 주셨어요. 제가 이병호 수지TV의 카톡방에 멤버 그거 카톡방에 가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병호님이 주셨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인증으로 우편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편 봉투가 없어졌어요. 어디 갔죠? 어디에 놔뒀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너무 빛이 나서 안 보이는데 2018년 500원, 2018년 100원, 2018년 50원, 2018년 10원, 2019년 50원 다 미사용들이에요. 이병호님이 해체해서 넣으셨다고 합니다. 이게 아마도 이병호님 앨범 정리하는 영상 올리셨잖아요. 그때 넣으려고 하셨는데 그거를 주신 것 같아요. 저한테 2019년 50원을. 네, 오늘은 영상이 오늘도 짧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편 찾아보고 다시 있으면 다시 올게요. 없어요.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봉투 방금 아빠가 찢어서 버리셨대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